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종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시민 관련주 보해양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유시민 대권 도전을 안 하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왜 상승했는지 그걸 우리가 다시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링크로 들어오셔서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해양조, 유시민 관련주, 대장주라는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유시민이 노무현재단 이사장으로 취임되면서 유시민의 대선 출마 가능성이 높아졌다 라는 의혹, 가능성, 기대감, 기대감들이 많이 돌았고 그걸로 인해서 크게 상승해줬다라는 겁니다. 언제? 지난해 시장 하락 구간에서요. 그런데 유시민이가 공식 석상에 나와서 나와 관련된 주식들 다 사기다. 나는 대선 출마 의지가 없다. 대선 출마하고 싶지도 않다. 완전히 가능성을 다 배제시키면서 영으로 만들면서 테마가 끝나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세는 한 번 더 나와줬었는데 이제는 아니다라는 게 확실해졌죠. 그러면서 최근에는 야당 공격용 기수로 나서고 있다라는 겁니다. 총알바지도 아니고 그냥 공격용 말이에요. 죽어라 공격만 하면서 상대방 이미지를 깎아먹는 역할로 사용되고 있는 게 바로 유시민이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황교안의 영남권이 아니라 영남권에 이어서 호남권으로 대선 행보를 이어가는데 총선 승리를 위해서 호남권의 순회를 돌게 됐는데 그걸 가지고 이슈를 키운 것이죠. 어떤 쪽으로? 내 당의 장점을 부각시켜서 내 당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상대당의 대표 인물을 까서 까내려서 상대당의 지지율을 낮추는 쪽으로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유시민인 거고, 관련주들 중에서도 유독이 보해양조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거는 다른 뜻이 있다라는 것이죠. 거래량의 발생과 함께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에 의미 있는 캔들이 나와줬다. 이게 우리가 관심 가져야 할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이 양봉에는 어떤 의미가 숨어 있느냐라는 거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일반적인 관점에서는 절대 확인할 수가 없는 것이고 제 영상을 통해서만, 저를 통해서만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바로 공개를 해볼까요? 유시민이가 노무현재단 이사장이고 학생운동권 출신이라서 인권변호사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전 대통령이랑 문재인 대통령이랑 연결고리가 있다라는 건 확실해요. 그런데 보해양조의 관련 인물인 유시민은 대선 출마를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유시민 관련으로 해서 재료는 소멸될 수 있으나 노무현 재단이라는 연결고리를 가지고 다른 인물의 관련주로 다시 엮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해 볼 게 누구였느냐? 바로 누구다? 이번에 새롭게 나온, 새롭게 나온 건 아니고 이제 막 주목받기 시작한 전 비서실장, 전 청와대 비서실장 임종석이라는 거예요. 임종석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느냐? 프로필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최근에 대통령 비서실장직을 내려놓으면서 외교특별보좌관으로 나섰다라는 겁니다. 특임 외교특별보좌관을 수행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성과 올리기, 보여주기용 성과를 만드는데 이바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인물이 이번에, 이번에 윤영창과 권혁기와 함께 광주행을 선택하면서 어떤 걸 하느냐, 민주당 지지율 끌어올리기에 이바지한다라는 겁니다. 최근에 이낙연 총리도 총선의 역할을 담당하겠다. 정당, 여당서 심부름 시키면 따를 것이다 라고 한 거죠. 가능성을 열어뒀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총선에도 도움이 되게끔 개입할 생각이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임종석이라는 인물도 총선을 위해서 더민주, 민주당의 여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개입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움직인 게 유시민이라는 거죠. 임종석, 이낙연은 문재인의 왼팔 오른팔이면서 더불어민주당, 여당의 지지율을 끌어올리는데, 호감도를 상승시키는데 이바지하고, 유시민은 내 당의 지지율은 끌어올리지 못하겠지만 상대 당의 이미지를 깎아내리면서 한국당의 지지율을 끌어내리는데, 지지율을 깎아먹는데 나서겠다라는 거예요. 공격말이랑 방어용 말이랑 두 가지를 다 사용하는 게 바로 문재인, 민주당 다음 대선까지 승리하려는, 다음 총선과 대선 모두 다 거머쥐려는 더불어민주당의 아주 큰 계획이라는 것이죠. 여기까지만 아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말씀드렸죠. 유시민은 한국당 공격용, 한국당 지지율 깎아먹기용으로 나서는 것이니까 민주당에 도움이 되는 것이고 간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임종석이랑 그 외의 인물들은 지지율 상승을 위해서 힘쓰니까 직접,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거예요. 이 둘이 어디에 연관돼 있느냐? 바로 문재인에 연관돼 있다. 문재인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라는 연결고리가 있고 이걸로 연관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관련주는 아니더라도 보해양조는 이렇게 해서 임종석 관련주로 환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당연히 임종석이가 이제 막 나왔으니 주가 역시도 바로 이렇게 급등한다. 아니라는 거죠. 뭐다? 이번 양봉은 단순히 장대 양봉이고 윗꼬리만 나왔으면 의미가 없었겠지만 이전 시세가 나올 때 최대 거래량이 터져줄 때 그때와 유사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벌써 오늘만 해도 오천만이에요. 오천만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흐름을 위해서 새롭게 작업이 들어가는 흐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요. 이 흐름은 주봉상에서 봤을 때 밀리는 흐름이다. 밀리는 흐름인데 요 다음이 기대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오월이고 어디까지? 유월, 칠월, 팔월, 구월까지는 물량 소화 구간. 어떤 물량이냐? 유시민 재료 소멸로 인해서 묶여있는 저항 물량들, 요것을 소화하는 구간이 최소 시월까지는 진행된다라는 것이고, 그 이후에 새로운 시세가 나올 것이라는 거 미리 체크해 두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양봉에서 뭐에 홀리듯이 매료되듯이 묻지마 투자로 묻지마 매수로 따라갈 게 아니라 이제 새로운 흐름이 나오기 시작했으니 앞으로 저가 매수의 기회를 노려보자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보해 양조만 해당됩니다. 뭐 창해 에탄올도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유시민 관련주. 유시민 관련주.
엘비세미콘, 얘는 방탄이죠? 방탄이 가니까 키스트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반응이 없고, 엘비세미콘 대표가 유시민이랑 동문이에요. 서울대 출신. 서울대 출신 하면은 또 안철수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이런 게 있고, 오늘 와이비엠넷도 강하죠. 서울대. 그리고 풍강도 강하고요. 풍강도 서울대. 그리고 이외에 정산해강 안 움직이죠? 왜? 고등학교 동문이기 때문에. 그리고 흥국. 흥국이 와이비엠넷과 비슷한 수준은, 창해에탄올과 비슷한 거는 서울대 출신이기 때문에 흥국의 대표이사도, 대표이사가 아니죠. 회장이 서울대 동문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코리아 에스이, 얘도 같은 서울대 동문인데 후발주 흐름이에요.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을 보여주는 거는 와이비엠넷이랑 보해양조다. 서울대 출신들의 기업들이, 종목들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써니전자도 움직이고 있죠. 안랩도 마찬가지고요. 움직임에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새롭게 유시민 테마가 재료 소멸되고서 새로운 인물로 옮겨가는 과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안철수의 정계 복귀. 이번에 바른미래당의 대표가 바뀌었기 때문에 요거를 이슈로 해서 안철수와 연관돼 있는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들이 시세를 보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것이고, 다른 거 말고 우리는 대장주였던 보해양조만 보자. 이전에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보셨겠지만 대장주들은 항상 환승을 합니다. 총선 기점으로나 혹은 대선 전에 환승을 해서 어마어마한 시세를 내줘요. 그래서 종목들의 끼가 있으면은, 이전에 상승 이력이 있으면은, 대장주의 흐름을 보였던 이력이 있으면은 다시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 라는 걸 아셔야 되는 거고, 보해양조 아무래도 박스권은 길게 이어지겠지만은 그래도 구월, 시월 다음 흐름을 기대해보자 라는 거, 요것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임종석 관련주 또는 안철수 관련주로 엮일 수 있는 무엇? 바로 보해양조. 요것을 보도록 합시다. 안철수는 솔직히 적어요. 보해양조는 무조건 유시민과 여당 임종석 쪽으로 초점을 맞춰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 추가적인 내용들 또 새로운 영상으로 업데이트 해드릴 거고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 보해양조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은 톡에 들어오셔서 하단에 링크로 들어오셔서 질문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매주 수요일 저녁 방송, 매주 수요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있는 공개 방송에 들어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